안녕하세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지향하는 미올린 의원입니다. 봄이 지나고 여름이 다가오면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오픈된 신발을 자주 신게 되지만 무좀이 재발되거나 심한 무좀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변색되고 갈라지고 부서지고 두꺼워지는 손톱과 발톱 무좀. 이젠 미올린 의원에서 굿바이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수원 미올린 의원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무좀 치료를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피하고 싶은 여름 장마철. 장마 땐 발에 습기가 차고 겨울엔 발이 시렵습니다. 이럴 땐 레이저로 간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발 무좀으로 답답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분들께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통증이 거의 없는 레이저가 있습니다. 양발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오니코 레이저와 선택적으로 특정 부위를 치료할 수 있는 클라리티 프로 레이저, 이 두 가지의 레이저 장비로 무좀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무좀 관리 받으러 샵도 다녀보셨죠? 이젠 당당하게, 프라이빗하게 기계 안에 넣으면 됩니다. 샵 갈 때마다 냄새가 심하게 나는 건 아닌가 걱정하셨죠? 냄새 청결에 대한 걱정 없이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좀 레이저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 무좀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무좀은 진균 곰팡이의 일종인 백선균의 감염 때문에 발생하는데요. 신발을 벗고 걷는 장소, 체육관, 수영장, 음식점 등에서 발생할 수 있고 가족 내에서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발에 땀이 차는 신발이나 양말을 신을 경우에 무좀이 생길 수 있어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발톱 무좀은 물론 손톱 무좀에도 무좀 레이저 치료가 가능한데요. 경구약을 못 드시는 분들이라면 실비보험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무좀 치료에 있어서 먹는 약과 바르는 약도 무좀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경구약은 장기간 복용을 해야 하고 간에 질환이 있는 경우나 이미 다른 약을 복용 중인 경우엔 주의가 필요하며 바르는 약은 손발톱에 흡수되는 것에 한계가 있어 깊은 곳은 먹는 약이나 레이저로 치료하면서 얕은 곳의 무좀균을 추가로 제거합니다. 레이저를 이용한 무좀 치료는 만성질환으로 다른 약을 복용 중이거나 간질환, 신장질환, 임신 등으로 무좀약을 복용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적합한 치료입니다.
자, 이제 무좀 레이저 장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니코 레이저는 육백삼십오 나노미터, 사백오 나노미터의 두 가지 파장의 레이저를 무좀이 진행되는 부위에 조사하여 무좀균을 사멸시키고 피부 면역력 강화와 혈액순환의 향상에 도움을 줘 신속한 치료와 무좀 재발을 예방해주는 치료를 돕습니다. 클라리티 프로는 천육십사 나노미터 파장을 이용하여 손발톱 아래에 위치한 무좀균에 열 에너지를 전달하여 무좀균을 직접적으로 사멸시키는 원리로 적정 온도에서 곰팡이균이 파괴되는 점을 이용한 레이저 시술입니다. 따라서 간편하게 적은 통증으로 손발톱 무좀 치료를 원하는 경우, 바르는 약 등 기존 치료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간염 보균자 또는 진균제 알레르기가 있으신 경우, 임산부, 수유부 등 약물 복용이 힘드신 경우, 다른 약을 먹고 있어 무좀약 복용이 힘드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시술입니다. 오니코와 클라리티 레이저 모두 양발, 양손 시술이 가능하며 실손보험 적용도 가능합니다. 다만 본인의 보험 가입 여부에 따라 혜택이 다를 수 있으므로 보험사 및 병원 데스크에 문의 바랍니다. 재발률이 높은 지긋지긋한 손발톱 무좀. 이젠 탈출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수원 미올린의원은 차별화된 일대일 개인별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